자, 함수의 극한에 대한 성질 보겠습니다. 자, 일 번이 의미하는 게 뭐냐면 요 앞에 c가 이렇게 곱해져 있는데 숫자가 곱해져 있는 거는 앞으로 이렇게 뺄 수 있다라는 뜻이에요. 자, 그러니까 앞으로 이렇게 숫자를 뺄 수 있다라는 뜻이고, 두 번째는 에프엑스랑 지엑스가 각각 존재한다라고 했을 때, 어, 각각이 존재한다라고 했을 때는 limit를 이렇게 분리해서 풀어도 됩니다. 빼기도 마찬가지로 분리해서 풀어도 됩니다. 근데 전제 조건은 극한값이 존재할 때만 가능합니다. 네, 그때 아니면은 할 수가 없고요. 그 다음에 곱하기 되어 있는 것도 limit를 따로따로 붙여가지고 생각해도 됩니다. 곱하기가 된다라는 거는 나누기도 된다라는 뜻이거든요. 다만 조심해야 되는 건 분모는 절대로 영이 되어서는 안 됩니다. 자, 분모가 영이 되면 어떻게 되냐면은 영분의 뭐 일, 요것은 어떻게 되냐면요, 무한대가 되어버립니다. 네, 그래서 분모가 영이 되면 안 돼요. 자, 그래서 요거 꼭 기억해 주시면 좋겠고요. 자, 그 다음 일곱 번째 개념도 이야기해 보겠습니다. 그렇다면 이제 분모가 영이 되는 경우는 어떻게 해야 되는가? 자, 이게 접근하는 포인트인데 대다수의 문제는요, 일 번과 같이 나옵니다. 자, 모두 분자 분모가 모두 다항식인 경우 인수분해를 한다라고 적혀 있는데, 예를 들어 x가 영으로 갈 때 뭐 x분의 x제곱 더하기 이엑스 이렇게 있다라고 생각해 볼게요. 이걸 내가 이렇게 분배를 해가지고 푼다라고 생각을 해보자. 그럼 분모는 영이 되고 분자도 영이 되거든요. 영분의 영꼴 이렇게 되는 겁니다. 그래서 이런 경우에는 영을 뭐 약분시키거나 이런 건 안 돼요. 대신에 영이 되게끔 하는 인수를 없애버려야 됩니다. 무슨 말이냐면 밑에는 x 그대로인데 위에 있는 것은 x하고 x 더하기 이로 인수분해가 되거든요. 근데 인수분해가 될 때 x를 이렇게 약분을 시킬 수가 있어요. 약분을 시키고 나면 limit하고 x가 영으로 가고 x 더하기 이 이런 식으로 바뀌어지는데, 이때는 이제 영을 넣었을 때 이라는 값에 가까워진다. 이렇게 이야기할 수 있는 겁니다. 그래서 인수분해한 다음에 약분하는 거, 이게 접근 전략입니다. 자, 그 다음에 두 번째로는 루트가 있는 경우가 있거든요. 그래서 루트가 있는 경우에는 이때는 유리화하는 게 요게 중요합니다. 유리화. 네, 그래서 유리화라는 것을 이제 뭐 뒤에서 문제에서도 아마 나올 테니까 그때 한번 살펴보시면 될 것 같아요. 자, 그리고 이제 무한대분의 무한대꼴입니다. 자, 무한대분의 무한대꼴은요, 심플하게 생각하면 이런 느낌입니다. 분자의 차수, 분모의 차수가 똑같을 때만 가능합니다. 자, 예를 들어 x가 무한히 갈 때 이 엑스 더하기 사, 삼 엑스 더하기 오 이렇게 있다라고 한다면, 자, 최고차항의 계수만 보시면 돼요. 얘가 일 차고 위에도 일 차다. 이렇게 나왔을 때는 요 x 앞에 있는 요 계수만 봐주세요. 자, 그래서 요 계수가 밑에는 이, 위에는 삼, 나머지는 볼 필요가 없어요. 그래서 이분의 삼에 가까워집니다. 자, 그 다음에 두 번째로 만약에 분자가 더 크다라고 해볼게요. 아, 분모가 더 크다라고 해볼게요. 예를 들어 이 엑스 제곱 더하기 사분의 어, 삼 엑스 더하기 오다 라고 하면은 분모는 이 차, 그 다음에 위에는 일 차 이렇게 되면 분모가 더 크면 밑에 거가 훨씬 더 큰 무한대 이런 느낌이 되는 겁니다. 그래서 이때는 영이 된다라는 걸 기억해 주세요. 자, 그 다음에 세 번째, 만약 분자가 더 크다라고 하면 어떻게 되냐면 밑에는 이 엑스 더하기 사, 위에는 삼 엑스 제곱 더하기 오 엑스 이렇게 있다라고 했을 때 가장 큰 애만 보는 겁니다. 이 차, 일 차 이렇게 되어요. 그러면 분자가 훨씬 더 빠르게 커지고 있는 겁니다. 그래서 결과적으로는 무한대가 되어버립니다. 얘가 양수면 무한대고 음수면 마이너스 무한대 이렇게 바뀐다라고 보시면 돼요. 그래서 차수가 똑같을 때만 이렇게 분모, 분자 이렇게 나오게 됩니다. 근데 사실은 이제 원래는 어떻게 접근하는 거냐면 분모의 최고차항의 계수, 그러니까 최고차항의 저 식으로 나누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분모가 일 차니까 x로 다 나누는 겁니다. X로 다 나누면은 이 더하기 x분의 사, 그다음 위에는 삼 더하기 x분의 오 이렇게 되는 거고, 요때 이제 무한대로 가버리게 되면은 아까 분모에만 무한대 있으면 영으로 간다라고 했잖아요. 얘도 영으로 갑니다. 그래서 남는 게 이분의 삼 요거만 남는 거예요.
그래서 계수만 보는 거니까 이것도 참고해서 봐주시면 됩니다. 자, 그리고 이제 무한대 빼기 무한대 꼴인데 요거는 거의 백 퍼센트 네, 다항식 말고 무리식인 경우가 거의 대다수입니다. 역시나 이것도 유리화라는 전략을 씁니다. 그래서 유리화라는 전략을 써가지고 쓰는데 이것도 문제에서 한번 알려드리도록 할게요. 그리고 무한대랑 영을 곱하는 경우가 있는데 보통의 경우에는 유리화 혹은 루트가 있으면 유리화를 하면 되고 이게 아니면은 저걸 하면 됩니다. 저 그 뭐라고 해야 될까요? 저기 어 정리? 정리라고 해야 되나? 보통 분수 형태로 나오는 경우가 많기 때문에 뭐 통분이라든지 뭐 이런 스킬들을 이용을 해서 풀면 우리가 알고 있는 형태로 나오게 됩니다. 그래서 그걸로 접근해 주시면 되세요. 자, 그럼 사 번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두 함수 f랑 g가 있는데 어, 삼으로 갈 때 마이너스 일로 수렴하고요. 얘는 k로 수렴합니다. 각각 수렴하는 걸 알았으니까 얘를 다 분리해서 풀 수가 있어요. 자, 그럼 위에 거는 삼은 그냥 삼이라고 쓰시고요. f는 어디로 수렴하냐면 마이너스 일로 수렴하고요. 그 다음에 마이너스 쓰시고 K, 아, g는 어디로 수렴하냐면 k로 수렴한대. 그리고 밑에는 일 그대로 쓰고 그 다음에 f는 마이너스 일로 수렴하고 그 다음에 g는 k로 수렴합니다. 자, 그래서 이렇게 한 결과가 이라고 하네요. 자, 그럼 정리를 해볼까요? 일 마이너스 k분의 마이너스 삼 마이너스 k가 이라고 합니다. 자, 그럼 요 값을 여기다가 곱해주면은 마이너스 삼 마이너스 k는 이하고 일 마이너스 k 이렇게 바뀔 겁니다. 자, 그래서 마이너스 삼 마이너스 k가 이 마이너스 이 케이가 되고요. 그래서 요것을 넘겨주시고 요것을 넘겨주시고 그럼 k는 오가 되겠죠. 그래서 답은 오 이렇게 구할 수 있습니다. 자, 또 그 다음으로 가볼게요. 오 번입니다.
자, x가 일로 가까이 간다. 그럼 분모에 일을 넣어줬을 때 분모가 영으로 가거든요. 일 빼기 일은 영이니까. 그러니까 이런 경우는 무조건 인수분해가 되게끔 나옵니다. 그래서 인수분해가 되게끔 나오기 때문에 인수분해를 해 주셔야 돼요. 아래쪽에 있는 것은 합차 공식이니까 엑스 마이너스 일, 그 다음에 x 더하기 일 이렇게 바뀌게 될 거고요. 그 다음에 분자에 있는 것은 일 빼기 일 더하기 일 빼기 일 조립제법을 써야 됩니다. 자, 근데 이것도 아마 일을 넣었을 때 영이 나올 테니까 일부터 한번 해볼게요. 조립제법 어떻게 하는 거였냐면 첫 번째 있는 건 그냥 그대로 써주시고 곱하기를 한 다음에 여기다가 쓰는 거예요. 그 다음 밑으로 더할, 밑으로는 더하기 하는 겁니다. 그 다음에 곱해서 올려주고요. 더해주고 곱해서 올려주고 더해주고 이렇게 바꿔주시고 여기가 상수, 여기가 일 차, 여기가 앞에 있는 게 이 차, 요런 식으로 이제 분, 저 계수가 만들어지죠. 그럼 일을 넣어서 영이라는 거는 음, 엑스 마이너스 일 괄호하고 x제곱 더하기 일 이렇게 바꿀 수 있죠. 자, 그러면 엑스 마이너스 일, 엑스 마이너스 일이 없어지고 일을 넣어줍니다. 그러면 이분의 이가 되면서 일, 요게 이제 답이 될 거예요. 자, 그 다음은 무한대분의 무한대꼴입니다. 자, 밑에 있는 식이 이 차식이에요. 그리고 무한대로 가고 있고요. 위에 있는 것도 풀어보면은 삼 엑스 제곱 마이너스 십오 플러스 x니까 플러스 십사 엑스 마이너스 오인데 나머지는 필요 없어요. 왜냐면 제곱만, 최고차항의 계수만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최고차항의 계수, 분모에 있는 거는 이, 분자에 있는 거는 삼. 그래서 그냥 답이 이분의 삼. 요런 느낌으로 풀 수가 있습니다. 자, 그래서 이제 여러 가지 또 문제들이 나오죠. 옳지 않은 것은 일단 일 번 무한대로 간다라고 했을 때 x제곱이 제일 크거든요. 얘 기준으로 가는 겁니다. 무한대. 맞아요. 이 번. 두 번째 거에 제일 큰 거는 세제곱이니까 마이너스가 앞에 붙어 있어요. 얘 기준으로 가는 겁니다. 그래서 마이너스 무한대 맞고요. 그 다음 세 번째, 루트가 보입니다. 루트 빼기가 보이면은 유리화라는 걸 해주셔야 됩니다. 근데 유리화를 어떻게 하냐면은 분모에 영이 있다, 아, 일이 있다라고 생각하고 유리화하는 거예요. 자, 분모에 일이 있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자, 그럼 유리화라는 건 부호 반대되는 거를 곱하는 거죠. 자, 그럼 위에는 제곱 빼기 제곱이 되고요. 밑에는 루트하고 x제곱 더하기 일 더하기 x가 됩니다. 더하기 x가 됩니다. 자, 그러면 이 상태에서 x제곱은 이렇게 없어지고 그다음 남는 게 x가 무한히 갈 때 루트 x제곱 더하기 일 더하기 x분의 어, 일 이렇게 남아요. 자, 루트하고 제곱이 있는 경우는 사실상 이 차에 루트가 있으면 일 차 역할을 하는 것이고, 네, 그 다음에 x 또 일 차 역할을 하고 위에는 상수 역할을 합니다. 그래서 얘는 분모는 무한대로 가는데 분자는 일이라서 영입니다. 그래서 일 번은, 아, 삼 번은 맞고요. 사 번도 이제 유리화를 한번 해봐야 됩니다. 자, 사 번 같은 경우는 이제 유리화를 또 해볼 때 분모에 일이 있다라고 생각하고 유리화하는 거예요. 자, 그럼 아래쪽에는 사실 위아래 똑같은 걸 곱하는 거죠. 더하기 x, 요거를 곱하는 거죠. 그럼 분자는 x제곱 더하기 사 엑스 마이너스 x제곱이 될 겁니다. 그러면 이 상태에서 x가 무한히 갈 때 x제곱은 사라지고 사실상 얘는 제곱에 루트 씌우면 일 차, 얘도 일 차, 위에도 일 차가 되기 때문에 계수만 남기면 됩니다. 그래서 계수를 한번 남겨보면은 자, 루트 일이 남아있는 거고요. 뒤에는 일, 위에는 사가 남는 겁니다. 그래서 이분의 사, 이가 되어야 되네요. 답이 사 번입니다. 그래서 오 번도 뭐 마찬가지로 유리화를 해보면은 답이 나올 거예요. 자, 유리화 한번 해보겠습니다. x제곱 마이너스 이 빼기 x제곱 분의 위에는 루트 x제곱 마이너스 이 더하기 x. 그럼 아래쪽은 이렇게 없어지고요. 위쪽은 이제 무한대 무한대 더하기니까 무한대 무한대 더해도 무한대거든요. 근데 밑에는 마이너스가 있어요. 그러면 방향이 바뀌어서 마이너스 무한대 이렇게 되니까 맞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 다음은 팔 번 유형입니다. 자, 이렇게 그냥 분수 형태의 더하기 빼기가 나와 있으면은 통분해 주시면 되세요. 자, 엑스 마이너스 삼분의 일 하고 뒤에 거 분모에 일이 있다라고 생각하고 통분해 줍니다. 자, 그러면 x, 엑스 마이너스 이, 마이너스 삼 이렇게 정리가 되는데 인수분해까지 한번 해 보겠습니다. 밑에는 엑스 마이너스 삼, 엑스 마이너스 이, 위에는 x제곱 마이너스 이엑스 마이너스 삼 이렇게 돼요. 자, 그러면 분자에 있는 식을 인수분해를 해주게 되면 엑스 마이너스 삼, x 더하기 일, 그 다음 밑에는 엑스 마이너스 삼, 엑스 마이너스 이. 그래서 엑스 마이너스 삼이 없어지죠. 그래서 삼을 이제 넣어주면은 오, 오, 삼 빼기 이분의 삼 더하기 일. 그래서 일분의 사니까 사. 요렇게 답을 구해낼 수가 있습니다. 자,